남편보다 더 가까운 남자가 있다.
네. 저 어쨌든 저희 이혼.
네, 뭐 잔잔바리로 이렇게 좀 몇 번.
안잔바리. 박준형 이런 사람입니다.
대학교 2학년 때!
박준형 이런 사람이에요.
리포터로 왔을 때라고.
지금 뭐 아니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어떤 분이세요?
누구세요?
누구세요?
누구? 네.
왠지 이분들이 좀 끝판왕일 것 같다.
기대됩니다.
기대됩니다, 정말. 예.
네.
자, 화면 보시죠.
아니, 근데 내려오는
아, 사랑은 내려오는 거다.
이 사실을 김희재 씨는 알고 계세요?
그러니까.
이거 방송 안 나가면 안 돼. 이거 방송 안 나가면 안 돼.
아, 몰랐다. 김재식
뭐 부부싸움처럼 이게.
신혼이잖아. 신혼 뭐가 되니?
또 실질적인 거.
네.
생활적인 거 한번 여쭤볼게요.
예, 다음 질문은요. 아니, 이렇게 저도 사실
이성우 씨는 먹는 방법을 알고
괜찮지 않을까 싶은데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임이 있죠.
네. 네, 추억의 게임, 당연하지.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
저희 새 MC가 가장 독하게 공격하고 가장 잘 버틴 커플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선물 요정이에요. 선물 요정.
정말
잠깐만. 바로 나왔어요. 한 번은 참아야 돼.
남자로 바뀌었어?
이제 너에게 난 아픔이란 걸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.
역시 김성태! 이걸 받아서 하네.
사실은
그러면 안 돼.
오빠, 우리 오빠가 인자하고 데이트할 때 이거를 받으셔서 집에 어떻게 가시려고?
보다 더 각별한 사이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직접 또 이렇게 만나봤어요.
네.
하나, 둘, 셋.
아, 요런 게 이렇게 힙합스러워. 아, 너무 보기 좋다. 아.